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양신이에요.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 들어가 할로윈 수집 이벤트 도우미 고스트 모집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들어가면 고스트 표시가 나오는데 여기 2950개죠.
할로윈 수집 이벤트. 저희가
그럼 이걸 바꿀 수 있어요.
2905개요.
5개를 이제 우리가 이걸 골드 교환, S급 랜덤 2종, 그리고 2주년 기념상자 한 번에 까볼게요.
이거 하려고 일부러 2900개를 모았습니다. 이 다 합치면 2900개니까.
한번 해볼게요.
그거 먼저 할 거예요?
아니, 2주년 기념.
헉, 이거 뭐 주는 거예요? 아, 신규 귀신 다,
잠깐만요. 2주년 기념 상자가 이걸 주네요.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.
신규 귀신 다 하나씩 주는 거군요.
난 뽑을게요. 보상을 획득하였습니다.
우편함을 확인하세요.
우편함을 확인해주세요. 그리고 랜덤 고스트 교환 보상을 획득하였습니다. 우편함을 확인해주세요. 골드는 몇 개 주는지 볼게요.
아, 400개 주네요.
아, 400개.
귀찮게 또 왜?
골드 300개.
일단 요거는 아까고요.
아, 그 신규 귀신 준 거?
한랑각시 준, 한랑각시, 형제, 자매, 그리고 강시 한 개, 땅 우사첩 X 2개, 블러드메리 X 1개, 골드 400개.
우사첩 2개, 1개. 아, 이거 되게 열심히 하는데 허무한데요?
그럴까요?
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.
이렇게 선물을 주는 거랍니다.
생각해볼까, 우리가 이거를
네.
이렇게 모았을 때 지금 잘 모으고 있었다가 나중에 영상으로 한번 올려드릴게요.
네. 네. 한 레벨 10 정도 올릴 수 있으면 그때
한번 올려보겠습니다.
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다음에 만나요. 안녕.
안녕!